안녕하세요. 박일영 교수님, 김호중 이사장님, 박경원 교수님, 이종익 교수님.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서 곽은지 선생님과 저희 청화협 근로 학생들이 간단한 영상 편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청화협을 하면서 회복적 서클을 배우고 새롭고 많은 경험을 했으며 좋은 추억이 많았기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학생으로서 그리고 사회에 필요한 화해를 조정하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도록 다짐해보게 됩니다. 감사드리며 축복합니다.
김호중 이사장님, 박일영 교수님, 박경원 교수님, 이종익 교수님 안녕하세요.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 청소년 화해놀이터 협의회 일을 하시면서 항상 열정으로 이끌어 주셔서 저희가 잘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어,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없어서 빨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스승의 날입니다. 언제나 언제나 제가 교수님을 응원하고 감사하고 존경하는 거 아시죠? 교수님은 삶으로서 늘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매미처럼 딱 달라붙어서 교수님이 가진 멋진 능력들을 제가 다 배우고 싶습니다. 교수님을 통해서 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느끼고 있어요. 부족한 저에게 평화의 길을 함께 걷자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항상 박일영 교수님 이렇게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저희들에게 가르침을 주셔서 항상 저는 항상 배우고 교수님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교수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교수님의 열정과 목표를 향해 거침없이 달려가는 모습은 열정 있는 사람이 되고픈 저에게 큰 도전이 되고 매번 긍정적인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원들과 함께 서클을 진행하시며 바쁘신 와중에도 근로학생들의 상황에 공감하시며 위로자, 화해자가 되시는 교수님의 모습에 저는 지금 이 시기에 배워야 할 인간적인 모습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그것을 알게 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또 깨닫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감사하며 앞으로도 청화협을 통해 함께 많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네. 어, 뷰티풀 라이프. 우리 비엘이신 이사장님, 정말 어른이시지만 늘 낮은 자리에 겸손하게 계시는 이사장님을 존경합니다. 이사장님과 함께 차로 오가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책을 읽는 것처럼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아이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신 이사장님, 그 모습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닫고 있습니다. 언제나 감사하고 언제나 함께하고 싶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호중 이사장님. 저 청소년 화해놀이터 멤버인 김명서라고 합니다. 어, 많이 뵙지 못하고 활동을 같이 할 수가 없어가지고 많은 아쉬움이 있는데, 그럼에도 항상 다정한 모습으로 맞아주셔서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무슨 일을 하시던지 제가 꼭 응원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김호중 이사장님, 저는 줌 화면 말고 어, 이제 최근에 들어서야 서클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됐는데 정말 청화협을 향한 열정이 가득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향한 어, 이사장님의 정말 깊은 관심과 그 사랑이 정말 크게 느껴져서 정말 옆에 있는 제가 아, 제가 그 학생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래서 정말 어, 앞으로의 청화협 활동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정말 앞으로 서클 가운데서도 이사장님께 힘이 되도록 노력하, 노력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박경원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깜짝 놀라셨죠? <laughs> 이렇게 청화협을 통해서 교수님을 만나게 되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대상포진이 와도 교수님의 열정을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교수님의 에너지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늘 당당한 모습이 멋지시고 닮고 싶습니다. 건강하시길 기도할게요. 기린보이 정우예요.
박경원 교수님에게, 교수님 안녕하세요. 청화협 멤버 정우입니다. 어, 강의를 하시면서도 청화협 일을 하시면서도 항상 열정으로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귀엽게.
안녕하세요. 박경원 교수님, 저 성우입니다. 어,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항상 이렇게 저희 보듬어 주시고 저희 잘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교수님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이정희 교수님 안녕하세요. 멀리 서울에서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사실 어, 대면보다 어, 이렇게 줌을 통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어, 내가 좋은 사람이란 걸 보여주기 위해 꼭 메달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저 작은 꼬마들이 있기 때문에 라는 상태 메시지를 몇 번이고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어, 이 글을 보면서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정말 여러 감정들이 느껴지게 하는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 마음이 따뜻해졌고 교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 늘 화이팅이고 청화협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정희 교수님, 항상 줌으로만 어, 수업 시간이랑 청와대 회의 시간에 자주 뵙는데 막상 직접 얼굴 뵈지는 많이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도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앞으로 이제 청화협 안에서 자주 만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기대하는 마음도 또한 들기도 합니다. 어, 항상 학교와 청화협을 위해서 힘쓰시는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안녕하세요, 이종익 교수님. 저 명서예요. 어, 청소년 화해놀이터 협의회에서 같이 이제 많은 나눔을 나누고 싶을 정도로 항상 성실함으로 강의 시간에 임해주셔서 항상 인상 깊게 또 많은 배움을 가지고 저희가 또 따라가고 있어요. 교수님 무슨 일을 하든지 저희가 항상 응원할게요. 사랑합니다.
네?
<laughs> 네?
은지쌤, 와! 은지쌤 항상 저희 잘 이끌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청화협에 은지쌤이 계셔서 얼마나 힘이 되고 감사한지 몰라요. 은지쌤 이렇게 뭐 환경은 잘 안 됐지만 제가 정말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와.
은지쌤! 안녕하세요. 저 명서예요. 어, 또 스승의 날이라고 해서 이렇게 영상 편지로 쓰게 되는데 선생님 항상 저한테 이쁜 말 해주시고 항상 말로써 격려해주셔서 늘 감사해요. 선생님 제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죠? 사랑합니다.
좀 짧잖아. 좀 더 해봐. 어떻게.
구,
좀 더.
구,
좀 더.
최고!
오케이.
국장님, 안녕하세요. 항상 청소년 화해놀이터 협의회 일을 하시면서 이제 교수님하고 저희들하고 이제 의견을 항상 예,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열심히 일 잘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